안녕하십니까. 밤 잡사니까 오늘도 날이 많이 추위다, 그죠? 내일은 더 춥다 이다. 여 분갈이 흙 여 이제 여 이래, 그죠? 열한 가지를 이래 제조해 놨는 걸 내가 이래 보여주는 것이다. 여 제조해 놨는 거 요 보여주고, 여 손으로 또 이래, 그죠? 쫑닥쫑닥 거리다 보면 이게 이래 모래처럼 이래 보이지 않니까, 그죠? 그래도 열한 가지가 이게 여 다 들어가 있니다. 여 열한 가지가. 이렇게 이래 쭉 만들어 놨잖니까, 그죠? 예. 쭉 만들어 갖고 이쪽은 또 이제 뭐 횡하니 다 비뿌립니다. 이제 싹 다 나갔잖니. 또 만들어야 될 시다, 그죠? 예. 분갈이 흙을 열한 가지를 제조를 해갖고 다육이가 탄탄하게 멋지게 클수록 해놨디만은, 그죠? 예. 분갈이 흙이 겨울에도 입구 많이 나가잖니까 또 만들어야 될 시다. 예. 이제 또 분갈이 흙 설명해 줄게, 가보시다. 오늘은 딴 게 아니고 요 꽃화분을 또 한 달 동안, 그죠? 장미 명품 장미 화분 요 한 달 동안 열심히 이렇게, 그죠? 또 이래 만들어 놨잖니까. 한 달 동안 열심히 만들어 갖고 또 요, 요 보소, 요 이래 열심히 이래 만들었니다. 그래 갖고 영상을 오늘, 그죠? 야, 대박 왕창 세일, 예, 왕창 할인해 갖고 칠십 퍼센트 세일하는 장미 명품 화분을 오늘 찍어 주려고 영상을 이래 활짝 열었니다. 예. 화분을 아무리 만들어도 이렇게 다이가 다 비뿌렸잖니까. 다이가 이래 텅텅 비뿌립니다. 텅텅 비갖고 이제 거의 다 나갔잖니까. 다 나가고 이제 또 새로 이제 계속 만드는 중이시다. 입구 열심히 만들어도 금방금방 나가잖니까. 그래 오늘은요 이제 명품 장미 화분을, 예, 왕창 할인 칠십 퍼센트까지 해주려고 영상을 열어서 있겠네. 한번 찍어 보시다. 야, 좀 전에 내가 분갈이 흙을 소개시켜 줬잖니까. 그래 열한 가지를 이렇게 이제 넣어 갖고 분갈이 흙을 만들어 놨는 건데 다육이가 탄탄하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게 그래 해놨니다. 예. 상토, 펄라이트, 모래, 마사, 마이나, 난석, 훈탄, 산야초, 제올라이트, 저곡토, 녹소토, 에스라이트 스무 가지가 들어가 있잖니까. 그래갖고 이거를, 그저야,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저야, 중간 유통 과정을 다 없애고, 그저야, 그 재료를 아주 이제 저렴하게 공급을 해갖고 우리 고객님들이 만 원에 구하면 나는 사천 원에 구하잖니까. 그리고 그 재료를 이제 그 중간 유통 과정을 없애고 고스란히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아주 저렴하게 고래 드립니다. 예. 요 보시면은 어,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이시다. 요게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이고 십 킬로그램에 마, 저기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이시다.
또 이제 여 놀러 오실라 그러면 여 휴천 일동 일칠사구 다시 이 번지에 입니다. 그리고 인터넷으로 주문하실라 그러면 또 엑스플랜트라고 입니다. 예, 그 상점보기란에 우암도예를 검색하소. 예, 고려하시면 되고, 요 또 이제 내가 요래 적어놨니다. 예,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왜 그런가 하면 언제 어느 때 또 이제 또 할인을 확 해갖고 또 내가 올려줄지 모르잖니까. 오늘은 장미 명품 화분을 그죠? 예, 왕창 할인해 갖고 오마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해 갖고 그렇게 이제 주는데, 요 화분도 어, 요 화분 다 사고 나면은 한 달 넘게 기다려야 된다.
이건 내 거예요. 이게 뭐 많이 골랐는데 그것도 아니다. 이거 방아색밖에 안 골랐어.
한 달 넘게 기다려야 되겠네.
화분이 집에 모퉁이 있는데 그거 화분 빈분을 사야 되거든.
그 점도 꼭 좀 기억해 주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 직접 생산하는 거고, 그죠?
그래가 뭐
야, 우리 온 식구가 공장을 다섯 개나 하잖니까. 그래갖고 다 생산하는 거 있겠네. 그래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신으로 가 있겠네.
삼만 얼마나 그랬네.
주문하실 때 신 일 번, 신 이 번, 신 삼 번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난 까만 봉 산 게 좀 이어가면 되겠는데.
그리고 주문은 문자로 꼭 부탁드립니다. 배합도는 별도로 배송되는데 겨울이래 갖고 얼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그거는 따뜻한데 잠깐 놔두면 금방, 어, 금방 녹습니다.
좋아요.
이게 금방 녹고 이게 고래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금 후에도 입금했다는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아니, 아무것도 가져가면.
동명이인 이름 똑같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잖니까. 이게 꼭, 꼭 부탁드립니다.
이분이?
그리고 어, 우리는 다 손으로 수작업 해갖고 만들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도 꼭 부탁드립니다.
응.
왜 뭐 안 되니까?
아니요.
어, 그 담아 가시면 됩니다. 밥은 잡수고 오셨니까?
가서 먹어야죠.
예, 가서 많이 잡수세요.
밥 무슨 밥 줄라고요?
밥을 좀 쉽게 주소. 날 배고프이다.
배고파요.
야,
그래, 그 인사 나올 줄 알았다. <laughs> 왜, 왜 시켜 먹어?
그게 말이야. <laughs> 그것도 갖고 가고 나중에 선물 많이 사오세요.
이 바쁜데 뭐.
야, 농담이시다. 왜 또 왔니까?
사장님, 소고기 맛집 좀 알려주세요.
아, 잠깐만 기다려 보소요. 맛집 가르쳐주고 영상 찍시다. 요 명품 장미 화분. 예, 그래갖고 요거 이제 그래봐야 뭐요 이제 개수요 몇 개 안 됩니다. 한 달 내내 만들어도 개수는 몇 개 안 됩니다. 다 수작업으로 일일이 한 개 한 개 이거 다 붙여갖고 만드는 거잖니까. 그리고 요 보시면 요 전통 유약, 그지요? 잿물 유약이라 하고, 그죠? 예, 그거를 전통 유약을 이제 발라갖고 또 이제 싹 채색까지 해갖고 요래 싹 닦아내잖니까. 그리고 이제 한번 구울 때 구백 도 초벌에, 그죠? 또 이제 저 이 꽃, 꽃 붙이고 물레 돌려갖고 꽃 붙이고 발 붙이고, 그리고 저, 저기 구백 도에 초벌 내서 꺼내갖고 또 채색하고 또 이제 요거 이제 그죠? 예, 그 천연유약을 발라놓은 걸 살짝 자연스럽게 닦아내고, 그래, 그래갖고 이게 숨을 많이 쉬는, 숨 쉬는 화분 아이켜. 그래갖고 요게 일 번인데요. 보시면 요것도 시중가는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이래 합니다. 예, 높이가 십에다가, 그죠? 예, 높이가 십, 십 점 오 이래 되고, 넓이가 또 보시면은 요렇게 십육, 요거는 십칠이나 나오지 않니까, 그죠? 예, 십육에서 십칠 이래 됩니다. 예, 종이컵 이래 넣어도 크지 않니까, 그죠? 개구리 다리를 개굴 개굴 개구리 했니다. 그죠? 예, 가시대. 예, 그래갖고 요거도 원래는 한 개에, 그죠? 예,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하는 거를, 그죠? 예, 한 개 만 원에 드립니다. 만 원에. 요게 이제, 그죠? 이건 아주 큰 대자부시다. 아주 큰 대자부. 높이가 십삼이고 또 넓이가 요 볼라 있게, 예, 십구나 되잖아. 이게 넓이가 십구. 예, 넓이가 십구. 그리고 종이컵 이래 넣어도 엄청나게 크잖니, 그죠? 예, 이렇게 엄청나게 커요. 예. 그리고 큰 화분인데 이게, 이게 대자 화분인데 이것도 원래는 한 개에 요게 사만 원 가는 것이다. 한 개 사만 원 가는 거를, 그죠? 오늘, 그죠? 왕창 할인으로 해갖고 한 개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이제 왕창 할인 아니게 요게 이만 원짜리시다. 이만 원짜리. 예, 높이가 요게, 그죠? 예, 이 높이가 십이, 또 넓이가 보면요 십 점 오 이래 되잖니까, 그죠? 이거는 약간 롱분이죠, 그죠? 예, 롱분. 종이컵을 쑥 들어가고 이래 놔도, 그죠? 예, 롱분 아이케, 그죠? 롱분. 예, 요것도 한 개 이만 원. 그뭐 두 개 하면 사만 원인데 오늘 왕창 할인으로 해갖고, 그죠? 두 개에 사만 원짜리를, 그죠? 한 개 팔천 원씩 해갖고 두 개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사 번이시다. 사 번. 요 사 번도 사각 중에 대자시다. 대자. 높이가 십일 점 오. 또 넓이 몰라 있게 넓이가 십이에서 십이 점 오 나오잖아요. 그죠? 거의 십이 점 오, 십삼. 예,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이래 나옵니다. 예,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지만은 이렇게, 그죠? 예, 요렇게 해갖고, 이래 이쁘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원래는 요게 한 개에 요게 삼만 원짜리시다. 한 개 삼만 원인데 오늘 왕창 할인으로 해갖고, 그죠? 한 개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요거는 아까 사각 저거보다 굉장히 큰 특대 화분이시다. 특대. 예, 사각 특대 화분. 저기 사각 특대 화분인데 높이가, 높이가 십삼에다가 넓이가 십오 나오잖아요. 십오면 사각 중에 굉장히 큰 것이지. 예, 엄청나게 큰 거 이렇게. 예, 이 사각 특대 화분. 예, 사각 특대 화분은 또 이게 원래는 한 개에, 그죠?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이렇게 가던가 이렇게. 거의 뭐, 그죠? 그냥 오늘은 그냥 막 왕창 할인을 해갖고, 그죠? 예, 한 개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번에 요거 요거 보세요. 요것도 그죠? 아주 큰 대자 익혀. 예. 높이가 십일 점 오에다가 또 넓이가 십육이나 되잖아요. 십육, 넓이가 십육. 엄청나게 크죠, 그죠? 큰 대자구나 이렇게, 그죠? 예. 요렇게 인생 뭐 있니까 이렇게, 그죠? 예. 이쁘게 만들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이쁘고 가격 저렴하게 선사하는 게 내가 할 일 아이켜. 예. 요것도 원래 한 개에 사만 원짜리인데, 그죠? 왕창 할인으로 해갖고 왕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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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인으로 해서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오늘은 봄에 피는 장미, 나의 사랑, 장미 같은 사랑 이래잖아요, 그죠? 예. 오늘 봄에, 봄에 피는 장미 축제, 이렇게 장미, 장미만 막, 막 한경 없이 찍니다. 예. 요 높이가 십 점 오, 또 넓이를 한번 볼라 이렇게 십삼이나 되잖아요. 넓이 십삼. 그래 뭐 요게 한 개, 그죠? 예, 시중가로는 이만 원에서 한 이만 오천 원 이래 되잖아요. 근데 뭐 그죠? 우연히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죠? 예, 화끈하게 그냥 고마 한 개 이만 원짜리를, 그죠? 팔천 원에 해갖고, 그죠? 예, 팔천 원에 해서 두 개 만 육천 원 드리니다. 요 봄 되면 이 화분이 없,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미리미리 봄 전에 준비하시는 게 좋겠시다. 그리고 또 특히 또 이래 이제 수작업하는 화분들은 하루에 몇 개 못 만들겠네. 그죠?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맞니다. 오늘도 이제 이래 만들어 봐야 이거 한 이틀 정도 이제 나가고 나면 또 이제 한 달 기다려야 되지 않니까. 예, 한 달 기다려야 되는데, 그죠? 예, 그 있겠니까. 그니까 뭐 채, 그, 저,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됩니다. 예. 요것도 사각 중짜인데 높이가 구 점 오, 또 넓이가 요 보면 십 점 오 이렇게, 그죠? 십 점 오에서 십일 이래 나가는 이제 넓이가. 그리고 사각 요 장미 요 일일이 한 개 한 개 다 붙이는 거 이렇게 이렇게 예. 굉장히 이게 공이 많이 가는 것이 돼. 숨도 많이 쉬고 물마름 좋고 짱이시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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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시다. 예. 요게 원래 한 개에 요게 이만 원짜리, 이렇게 한 개 이만 원인데, 그죠? 예. 그죠? 예. 한 개 이만 원짜리를 칠천 원씩 해갖고 두 개에 만 사천 원 주잖아요. 이렇게 두 개 만 사천 원. 예, 요 보시면 요 우암 내가 도장도 다 찍어 놨습니다. 요것도 아주 큰 특대하구나. 이렇게 아주 큰 특대. 예, 아주 큰 대자분인데 높이가 십일 점 오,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육에서 십칠이나 되잖아요. 이렇게 십칠. 예, 넓이가 십칠 이래 됩니다. 그죠? 넓이가 십칠. 그리고 숨 잘 쉬고 물마름 짱 아부나 이렇게 눈 아주 짱짱 그니도 오늘 짱짱 그래요. 예. 오늘 요거도 사만 원짜리인데, 그죠? 예. 왕창 할인으로 해갖고, 그죠? 예. 다섯 개, 아니 다섯 개, 아니 그 사만 원짜리인데 한 개에, 그죠? 만 오천 원이 됩니다. 한 개 만 오천 원에.
요게 이제 직사각 이렇게 직사각 요 얼마나 이쁘이켜. 예, 직사각하고 이, 이 요래 있는데 굉장히 이쁘이다. 예, 높이가 그죠? 예, 팔, 또 길이가 십오, 길이가 요 보시면 십오나 되잖니까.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 구 점 오, 구 이래 되니다. 그죠? 구 점 오, 구 이래 되고, 그죠? 예. 요것도 보시면은 그죠? 요게 한 개 이만 원짜리야 이렇게요. 요 한 개 이만 원, 예, 한 개 이만 원이고, 요 보시면 종이컵도 이래 넣어놨잖니까. 그죠? 한 개 이만 원짜리인데 요거 그죠? 예, 한 개 칠천 원씩 해갖고 두 개에 만 사천 원 드립니다. 요것도 요렇게 장미를 요래 놨잖아요. 근데 요 장미가 요 작은 거 만드나 큰 거 만드나 똑같아도 오늘 날 추운데 손님이 계속 들어옵니다. 야. 왜 이렇게 오늘 뭐 추운데도 많이 옵니다. 예. 높이가 구, 구, 또 넓이가 구에서 구 점 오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종이컵도 이래 넣어놨지 않니까, 그리고 쏙 들어가갖고도 이렇게 돼 있지 않니까, 그죠? 요렇게 장미를 요렇게 이쁘게 해놨습니다. 요것도 원래는 요게 한 개에 만 이천 원짜리 시대, 한 개에 만 이천 원이래요. 그러면 두 개 하면 이만 사천 원인데, 그죠? 두 개에 그러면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두 개에 만 원 드립니다. 요것도 요렇게 장미를 요렇게 놔닙니다. 요것도 원래는 요게 한 개 만 이천 원짜리야. 이렇게 높이가 구 점 오, 넓이가 요 십일에 되잖아. 이렇게 넓이가 십, 그죠? 예. 요것도 원래는 한 개에 만 이천 원짜리인데 한 개 만 이천 원짜리 이렇게 장미를 이쁘게 해갖고, 그죠? 예. 요것도 한 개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하면 이만 사천 원인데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두 개에 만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십삼 번이시대. 십삼 번 꽃을 다양하게 이쁜 걸로 골라갖고 드리는데, 요것도 요 보시면 높이가 그죠? 구 점 오, 또 넓이도 구 점 오에서 십일에 되잖니까, 그죠? 요것도 원래는 한 개에 요게 만 이천 원짜리야. 이게 한 개에 만 이천 원인데 요거는 그죠? 예, 내가 조금 많이 만들어 놨다고, 그죠? 한 개 만 이천 원, 다섯 개 하면 육만 원, 그죠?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인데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거 이제 꽃 종류별대로 요 다섯 개 세트로 하면 굉장히 이쁘이다. 예. 그래갖고 내가 다섯 개를 묶어 놨잖니까. 예. 요렇게, 요게 이제 그죠? 예, 십삼 번이시다. 내일 추워진다고 오늘 바람이 많이 쌀쌀하이다. 오늘 저녁에는 막걸리 한 잔 해야 되시다. 그 부치개 구갖고 그 영주는 또 저거 저, 저결 많이 구먹니다. 배추전, 그니까 배차전이라 그니다. 영주는 배차전을 구갖고 막걸리 많이 먹니다. 그니까 오늘 저녁 배차전 마누라한테 구달라 그래갖고 그죠? 막걸리 한 잔 해야 될시다. 막걸리 한 잔. 저요. 그리고 요게 이제 요 보시면 또 이제 높이가 요게 그죠? 예, 구 점 오, 또 넓이가 십 점 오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그리고 요게 뭐 인생 뭐 있니까 뭐 요거, 요거 그죠? 요렇게 십사 번 해갖고 요것도 원래는 요게 그죠? 예.
요게 이제 그 저기 한 개 만 오천 원짜리야 이게. 한 개 만 오천 원, 다섯 개 하면 칠만 오천 원인데, 그죠? 한 개 만 오천 원짜리를 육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삼만 원 줍니다. 예. 뭐 인생 뭐 있니까 막걸리 먹고 오늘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또 보내야 될 거 아니까. 그죠? 예. 이제 십오 번 찍어 보시다. 십오 번도 요렇게, 그죠? 꽃이 이쁜 게 다양한 게 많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요 보시면 높이가 요게 높이가 구, 또 넓이가 십이 이래 됩니다. 넓이가 십이, 넓이가 십일에서 십이 이래 됩니다. 종이컵 넣어도 이래 넓지 않니까, 그죠? 예. 넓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원래는 요게 한 개에 만 오천 원짜리야, 이렇게. 한 개에 만 오천 원, 다섯 개 하면 칠만 오천 원인데 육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삼만 원 드립니다. 오늘 또 이래, 그죠? 가마를 이래 째놔잖니까 구울라고 이제 열심히 만들어갖고 계속 굽고 있는데도 양이 맨날 모자립니다. 예. 한 달 만들어갖고 또 이제 요렇게 만들어갖고 굽고 한 달 만들어 굽고 이래다 보이겠네, 그죠? 예. 물량이 많이 딸리니다. 이게네. 봄 되기 전에 미리 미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 또 이래 영상을 또 이제 십육 번을 또 한번 찍으러 가보시다. 그죠? 예. 항상 건강하세요. 내가 이제 염려하는 거는 건강이 최고시다. 건강해야 모든 걸 다 할 수 있니다. 예. 또 이제 십육 번 찍으러 가시다. 십육 번도요 보면은 요렇게 꽃이 이쁜 게 이렇게 다양하게 있지 않니까. 야, 보시면 높이가, 그죠? 예. 높이가 십 점 오, 또 넓이도 십삼 점 오 이래 나옵니다. 넓이도 십삼 점 오 이래 나오는데, 그죠? 예. 종이컵들이 넣어도 많이 남잖니까, 그죠? 요게 원래 한 개에 이만 원짜리씩, 한 개에 이만 원인데 우리는 만들어 갖고 이 도매를 안 내잖니까. 도매를 안 내고 그 도매 내는 그 가격으로 우리 고객님들한테 바로 직거래로 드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한 개에 이만 원짜리를 도매 가격 팔천 원으로 해갖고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여기 이제 십칠 번이시다. 십칠 번. 십칠 번은 요거 사각 대자시다. 이 사각 대자. 높이가 십일 점 오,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삼 점 오, 십사 이래 되잖아요. 그죠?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이래 됩니다. 종이컵 이래 넣어도 뭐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죠? 이 사각대자. 이것도 원래는 요게 한 개에 삼만 원짜리야. 이게 한 개에 삼만 원인데 오늘 왕창 할인으로 해갖고 한 개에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야, 오늘 또 이렇게, 그죠, 다 찍었니다. 영상을 봐주시고 해갖고 고마워이다. 고맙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우암도에서는 뭐 우리가 해드릴 게 뭐 있니까 최대한, 그죠, 예, 많이 만들어 갖고 또 이쁘게 많이 만들어서 우리 그 고객님들한테 최대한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을 해드리는 게 우리가 할 일 아니까. 그래갖고 우리 그 온 식구들이, 그죠, 다 하루에 두 시간 일찍 나와갖고 더 그 두 시간 진짜 식구들이 나오면 인건비가 안 들지 않니까. 그래갖고 두 시간 일찍 나와서 열심히 만들어 더 만들어 갖고 가격을 이렇게 저렴하게 최대한 낮춰 갖고 이렇게 드리는 것이다. 인생 뭐 있니까, 그죠? 야, 우리도 이제 이 도자기로 해갖고 평생을 먹고 살았잖니까. 평생을 먹고 살았으니까 우리 고마운 우리 고객님들한테 보답해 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당부의 말씀 하나 드리시다. 건강이 최고시대. 건강하면은 모든 게 다 돼 있겠네. 건강하시고 항상 만나는 거 잡숫고 또 올해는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니다. 항상 내가 이제 마음속으로 이래 그저 비니다. 예, 예, 항상 고맙니다. 예, 또 다음에 보시대. 간이대.